명광 등산화를 소개합니다. 인간의 몸은 오십이 개의 뼈와 육십육 개의 관절, 사십 개의 근육과 팔십이 개의 인대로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두 발은 우리 몸의 주춧돌입니다. 그러나 신발에 신경을 쓰는 사람은 의외로 적어 성인 열 명 중 세 명이 발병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신발을 잘못 신기 때문입니다. 신발의 모양과 유행에는 신경을 쓰면서 신발의 중요성을 무시한 결과입니다. 명광 등산에서는 개인의 발을 체크하여 본인의 발 상태에 따라 진단하며 모든 신발을 제작합니다. 신발을 만드는 재료는 천연 가죽으로만 사용하여 신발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명광 Alpenglow 본인은 수제 등산화 신발과 사진 분야의 마이스터로 경력 오십 년의 기술 장인입니다. Alpenglow 마이스터는 한 분야에서 오십 년 이상의 경력을 쌓은 세계적인 기술 장인으로 보입니다. 등산과 사진의 취미이신 본인은 사진과 등산화 직접 제작하면서 본인이 만족할 수준의 사진과 신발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였습니다. 그 결과 세계적인 수준의 사진과 등산화를 대표하는 제품을 본인 매장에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특수 신발의 등산화에 사용된 재료 또한 함께 전시하여 서울 성북구 삼양로 오십팔 Alpenglow 매장에 제조한 모든 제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lpenglow 신발 중에 등산화 창은 알펜글로우에서 연구 개발한 이 몰드입니다. 이 몰드는 모든 제품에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서는 보헤미안, 보헤미안 신발, 장고, 장고 마찬가지 이 창은 동일합니다. 티롤화, 이 티롤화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목이 긴 것과 짧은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캐러반, 캐러반은 둘레길용으로 아주 적합한 신발들입니다.
클라이머. 클라이머는 봄, 가을, 겨울까지 사계절 간단한 산행 시에 아주 좋은 등산화입니다. 크레들. 크레들은 알펜 크레들과 크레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계절용으로 고어텍스를 들어간 등산화입니다. 알펜 크레들. 이 크레들은 호주 크레들 마운틴 등산할 때 가서 영감을 받아 만든 신발이 이 크레들입니다. 이 크레들은 사계절용으로 아주 적당한 신발입니다. 우리 집의 대표적인 신발이 알파인입니다. 알파인. 이 알파인은 에, 무게가 무겁고 보행 시에 아주 발이 편한 등산화입니다. 이 고어텍스를 넣고 이건 가죽을 레기업으로다가 만들기 때문에 오래 신을 수 있고 땀 흡수력도 아주 뛰어납니다. 그 알파인 골드. 이 알파인 골드는 산악 전문가들이 꼭 신어야 될 신발입니다. 이 신발은 에, 우리 국내 동계 산행 때 아니면 히말라야 원정 산행 때 이 신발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Alpenglow 등산화 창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신발 제조의 과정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을 하겠습니다.